승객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몸을 기대거나 출입문을 손으로 짚으면 위험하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 출입문에 이물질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성신여대 입구 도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북한산 우이, 신설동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우이 신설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ngshin Women's University, Dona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Ui Shinseol Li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